요한복음 1장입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가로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의 모습과 사역을 보면서 엘리야와 같다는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네가 엘리야냐라고 물었지만은 세례 요한은 단호하게 이 또한 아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26절, 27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나보다 먼저 계셨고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치 못한다는 그런 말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한 줌의 흙에 불과한 자신의 존재를 확실하게 차별화를 합니다. 당시 종들은 주인의 신발을 들고 다니며 신고 벗기는 일을 했습니다. 또한 손님이 오게 되면은 손님의 신발끈을 풀고 그 발을 씻어주는 일도 하였습니다. 신발끈을 푸는 일은 종들 중에서도 가장 하층 계급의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요한이 자신을 예수님에 비해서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라고 한 말은 노예 중에서도 가장 하층의 노예가 할 수 있는 일인데 자신에게는 그것조차 자격이 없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세례요한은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일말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스스로 그리스도라 착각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세상에 사이비 종교 교주를 제외하고 자신을 그리스도, 구원자, 하나님이라 스스로 칭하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그리스도라 하나님이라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일터에서, 가정에서 모든 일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좇아 행하고 있나요? 만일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행하고 있다면 그 순간만큼은 여러분의 마음속 왕좌에 여러분 자신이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곧 하나님이 되어서 스스로 결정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영화 한 편을 보았는데 참 감동적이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영화의 제목은 라이언 일병 구하기입니다. 1944년 노르망디 상륙 작전 때의 일입니다. 어떤 부인에게 네 아들이 있었는데 이 네 아들이 다 전쟁에 참전하였고 세 명의 아들이 이 전쟁에서 사망하고 나머지 막내 아들인 라이언 일병은 실종이 되어버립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육군 참모총장은 라이언 일병을 반드시 구출해서 어머니의 품으로 돌려보내라는 그런 특명을 내리게 됩니다. 이 특명을 따라서 밀러 대위를 비롯한 7명의 군인들이 적진에 투입되어서 라이언 일병을 구합니다. 한 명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8명의 병사들이 목숨을 건 것이지요. 존 밀러 대위는 어떻게 해서든 라이언 일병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마지막 전투에서 총에 맞아 사망하고 맙니다. 밀러 대위는 죽기 전에 라이언 일병에게 이런 유언을 합니다. 천사가 내려오는군. 꼭 살아서 돌아가도록. 라이언, 꼭 잘 살아야 돼. 결국 밀러 대위의 희생 덕분으로 라이언 일병은 살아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늙어서 할아버지가 된 라이언은 밀러 대위의 묘비 앞에 가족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밀러 대위의 묘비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대위님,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대위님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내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최선을 다해 살았는지 당신이 대위님께 말해주세요. 이 영화를 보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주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이 난 것이죠. 밀러 대위는 라이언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내던졌지만은 주님은 죄인 중에 죄인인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잔인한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꼭 잘 살아야 된다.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성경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그것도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는 그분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시며 우리는 그분이 사랑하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위치가 되어야 되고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관자가 되어서 인생을 마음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인가요? 2000년 전에 사람들이 요한에게 질문을 하였듯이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자신에 대해서 누구라고 하고 있습니까? 상대방의 신발끈을 풀기 위해서는 엎드림이 필요합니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고 고백을 했지요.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만일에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면은 여러분은 자신의 마음의 왕좌에서 당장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의 왕좌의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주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할 사람이라고 고백한다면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서 납작이 엎드려져야만 하는 것이죠. 신명기 11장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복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 결과에 대해서 원망할 필요는 없지요. 하나님이 저주를 당하게 의도적으로 하신 것이 아니고 개인이 스스로 저주를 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왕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마음 왕의 자리에서 반드시 내려와야만 하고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왕으로 모셔야만 합니다. 영화 마지막 장면에서 자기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대위의 묘비 앞에 선 라이언과 같이 언젠가는 우리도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라이언은 죽은 대위 앞에 서 있지만 우리는 죽을 뿐 아니라 다시 부활하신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라이언이 가족들을 데리고 와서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대위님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았습니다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 또한 복음을 전하여 구원받게 한 영혼들과 함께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주님 앞에서 그리고 증인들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저와 함께 온 이 열매들을 보시지요. 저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최선을 다하여 살았습니다. 주님의 그 죽으심이 헛되지 않도록 매일매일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살았고요. 이 생명의 열매들을 맺었고 이제 드디어 주님께로 돌아왔네요. 이 고백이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종된 우리가 해야 될 그런 고백이 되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행복한 백성들입니다.